내일은 울진과 울릉도, 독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조금 오르는 반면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해 종일 선선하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10월에 때이른 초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 경주의 기온은 1.1도로 출발했는데요. 한낮에는 19.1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4도가량이나 높았습니다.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았습니다. 날씨가 추워도 하늘은 푸르게 맑았는데요. 점차 구름의 양이 늘어나겠고 내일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울진과 울릉도, 독도를 중심으로 내일 오전부터 가끔 비가 내릴 텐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울릉도와 독도 10에서 많게는 30mm, 울진은 5mm 안팎으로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내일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6도에서 10도로 오늘보다 1도에서 5도가량 높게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영덕이 17도, 울진 18도, 포항과 경주 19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내일 오후에 강풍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13도에서 16도 분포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울릉도 16도, 독도 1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상을 중심으로도 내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너울성 파도에도 계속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다의 물결은 중부 해상에서 최고 6m, 남부 해상에서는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반짝 기온이 조금 올랐다가 수요일 다시 기온이 떨어질 텐데요. 포항의 아침 기온은 7도로 다시 한 자릿수를 기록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